시편 사 편입니다. 시편 사 편. 내가 당신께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소서. 나의 의로우신 하나님, 내 근심을 덜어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사람들이 언제까지 나를 부끄럽게 하려는가? 언제까지 잘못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된 신을 따르려는가? 여호와께서 경건한 사람들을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너희는 알아야 한다. 내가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화가 난다고 죄를 짓지 마라. 너희는 잠들기 전에 조용히 생각하며 자기 마음을 살펴보아라. 주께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여라. 많은 사람들이 누가 우리에게 선한 것을 보여주겠는가 라고 물으니 여호와여, 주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소서. 주께서 나의 마음에 큰 기쁨을 채워주시니 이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가 가득할 때의 기쁨보다 더 큽니다. 내가 평안히 누워 잠을 자니 나를 이렇게 안전하게 돌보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뿐이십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주님, <clears throat> 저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요모조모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고자 합니다. 들을 때 편안함과 또 우리의 의식이 하나님과 같은 리듬을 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절에 보면 아, 언제까지 잘못된 일을 좋아하고 란 말에 어, 다른 성경에서는 너희가 이렇게 헛된 것을 언제까지 좋아하겠느냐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과 이 말씀이 저에게 들어와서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말은 동일한 말인데 부질한, 부질없는 행동을 버리면 이란 말씀으로 제목을 정했습니다. 헛된 것이란 말이 부질없다는 말인데 부질없는 것을 내가 버리면 어떻게 내 인생이 바뀌어질까를 생각해 봅니다.
아, 저희가 <clears throat> 저도 늘 인간이고 또 나이가 됐는데도 아, 침대에서 잠을 자려고 하면 하루를 생각합니다. 내가 너무 부질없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가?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았는가? 아, 아, 이걸 참 조심해야겠다 하는 것들을 늘 피드백하고 자는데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도 그것을 반복하는 것 같고, 아, 주의를 내 스스로 주, 주, 주면서도 많이 그래도 어, 많이 개선된 것 같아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참 놀랍니다. 나이가 들고 그러면 사람이 더 현명해지고 본질적이고 어, 부질없는 짓을 행, 하지 말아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보면서 어, 그런 의식을 갖고 있으니까 어, 정치인이나 이런 현실 세계의 사람들 보면 아, 저 사람은 참 부질없는 말을 하는구나 하는 것을 내 자신을 피드백하면서 다른 일도 느껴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내가 부질없는 짓을, 것을 버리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 주일인데 하나님 앞에 내가 참 특별하게 이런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 끝나고 서로 나눌 건데 그 전에 나는 특별히 뭐 감사한 게 없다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예전에 뭐 그랬으니까요. 네, 그런 것을 느껴보면서 <clears throat> 그런 감사함이 이런 것들이 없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내게 응답해 주지 않으셨다. 아, 얼마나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내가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 하는 분도 있겠지만 안 들어주는 것도 훨씬 더 많습니다. 예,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자책하고 또 무엇이 문제인지 이제 생각해 보기도 하고 또 기도를 더 소홀히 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아, 내게 내가 감사한 게 특별히 없다. 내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게 없다 하는 것이 지금뿐만 아니라 이천 년 전에도, 아니 그 이천칠백 년 전에도 다윗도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당신께 부르짖을 때에, 정의로우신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을 때 저에게 대답해 주소서.
그리고 나의 고통을 좀 완화시켜 주십시오. 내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제 삶을 그런 고통의 강도를 좀 낮춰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제발 나에게 은혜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라고 말합니다. 예, 다윗의 외침이요. 어찌 보면 그 당시 때에 주님을 믿었던 민초들의 외침입니다. 주님, 저희 기도를 좀 들어주시고 저에게 은혜를 좀 보여주시며 그리고 내 고통을 좀, 좀 완화시켜 주십시오. 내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제발 내가 주님의 자녀인데 내가 좀 부르짖을 때 뭐 들은 척이라도 하고 좀 응답을 좀 해 주십시오 하는 그 마음이에요. 그 마음. 우리가 기도할 때 먹먹하고 답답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물론 제가 기도할 때 보면 저도 그 심정을 느끼는데, 우리 아들이 기도하러 갔다 오면 내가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대? 그러면 <laughs> 하는 말이 별말 없던데? <laughs> 그 말 하는 것이 나는 참 모든 믿는 자들이 느끼는 그런 감정인 것 같아요. 예, 별말 없던데. 그런, 그런 먹먹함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이 이어지고 있고 또 그 속에서 우리가 걷는 것입니다. 그 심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 절에 말합니다. 네가 나에게 내가 이렇게 응답하고 이렇게 하지 않은 이유가 있다. 먼저 너는 나를 믿는다고 하고 네 마음속에 예수가 있고 하나님이 있다면, 네 머릿속과 마음이 있다면 네 생활에도 내가 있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에게 마음껏 응답해 주고 싶고 말하고 싶고 대화하고 어? 언제든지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것은 영적인 세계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너는 공허한 그 보이지 않는 영과의 만남으로가 아니라 너의 생활 가운데에서도 내가 있어야 한다. 생활 가운데서 네가 변화를 내가 요구하는 바다 이거야.
우리가 이런 그리스도인, 이런 과정을 겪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는 주님한테 네가 생활의 변화가 필요하다 이거야. 그래서 어제 김준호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참 멋있는 말을 들었습니다. 신앙생활이 아니라 생활신앙이다. 생활이 신앙이 돼야 한다. 생활이. 네 삶, 라이프가. Life is faith. 내 생활이 나를 향해 뭔가가 있고 있을 때 나도 너에게 붙고 교류하고 함께함이 있지. 이것 따로 저것 따로. 네 마음은 그런데 네 생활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장기적으로 꾸준히 너에게 복을 줄 수 있겠냐. 너, 내가 이 말씀을 통해서 촉구한다. 네 생활이 변해져야 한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런 표현이 참 좋습니다. 너희가 언제까지, how long? 네가 언제까지 나의 명예를 실추시키겠느냐? 언제까지 나의 명예, 나의 거룩함과 나의 그 존엄함을 네 생활 속에서 이건 네가 실추시킨다, 무시해버린다는 거야. 그게 뭘까 고민했습니다. 하나님의 명예와 하나님의 고귀하심을 내 생활 가운데 무시해버려 나는. 그 말이 뭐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없어. 일주일 내내 살아도 네 생활 가운데 네가 나를 향하는 마음과 생활이 없다 이 말이야. 생활이 없어. 주일 예배만 그때만 나를 바라보는 척하고 하지만 네의 모든 많은 시간에서는 나를 바라보는 게 없다 이 말이야. 그것은 나의 명예를 네가 무시하는 거다 이 말이야. 무시하는 거. 나는 너를 네가 느끼지는 못하겠지만 난 너를 위해 살았고 난 너를 위해 도와주려고 하고 심지어 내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까지 해서 피 흘렸다. 내가 모든 걸 너에게 올인했는데 너는 네의 생활에서 올인은 기대도 안 하지만 조그만 것이라도 나에게 맡기는 것이 없고 교류하는 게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그 그리스도인에서 제가 어제 국민일보를 보면서 느낀 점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 성경을 판매수가 삼십 퍼센트가 급감했어요. 성경을 안 읽는다는 거야.
여러분, 당근 가끔 보면 제가 당근 매니아인데 성경책 무료로 드립니다. 팝니다. 엄청 나옵니다. 그냥 버리는 겁니다. 근데 미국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성경을 읽는 사람과 읽지 않는 사람의 차이를 비교했는데 성경을 읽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 우울감을 극복한대. 우울감이 훨씬 적다는 거예요. 아, 그거 보고 이야, 성경이 내 우울함을 달래주고 내 우울감을 덮어주는 거야. 할렐루야. 근데 그걸 버려버려. 네 생활 가운데 너는 나의 말을 무시한다는 거야. 너 나의 명예를 실추시킨 거야. 여기 insult란 말 썼는데 뭐냐면 넌 나를 모욕했다 이 말이야. 나를 믿는다고 하지만 네 생활 가운데서 나를 바라는 게 하나도 없었다 하는 거야. How long 언제까지 그럴 거니? 언제까지? 그래놓고 나에게 기도의 응답을 네가 바라고 왜 안 된다고 가슴을 치는 거. 내가 가슴이 친다 이 말이야. 그러면서 두 번째는 네가 언제까지 헛된 것을 사랑하려고 하냐. 러브. 네가 헛된 것을 왜 이렇게 부질없는 걸 이렇게 사랑하는 거냐 이 말이야. 부질없는 것. 쓸데없는 것. 하고 나서 내가 만족감이 느끼는 거 아니라 가슴을 얹고 봐라. 하, 내가 참 의미 있는 삶을, 시간을 보냈구나. 의미 있는 행동을 했는 거 아니라 헛, 헛생각하고 헛 행동을 했구나. 뭐 저도 이거 많습니다. 저도 유튜브 갑자기 보다가도 이제는 그게 분별이 됐습니다. 이거 쓸데없는 걸 안 보려고 노력합니다. 이건 뭐야? 이거 다 해서 뭐 하겠어? 남 그런가? 걸러. 나에게 필요하고 지식적이고 역사적이고 본질적인 것, 또 신앙적으로 하는 거야. 그런 거 봐서 내가 뭐 하겠어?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야. 쓸데없는 것. 우리 사투리로 쓰잘데기 없는 것. 니를 왜 언제까지 네가 그 쓰잘데기 없는 거를 사랑할래? How long 언제까지 그렇게 하라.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응답을 어떻게 줄 수 있겠니? 네가 본질적인 사람이 되고 실질적인 사람이 되고 인생의 가장 맥을 잡고 네가 움직이고 거기에서 애를 쓰는 모습이 있어야지. 쓸데없는 것은 네가 운동량이 많고 시간이 많고 그게 모든 돈을 투자하는데 무슨 나보고 어떡하라고 하는 거니? 하는 말씀이야. 쓸데없는 것을 언제까지 사랑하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거짓된 것들을 찾는다. 이게 주석에 보면 거짓된 우상을 찾아. 세상 사람들이 막혀있고 일이 잘 안 되면 어떡하죠? 점집을 찾든지 타로를 하든지 답답하니까 막 그런 것을 막 봐. 그런 것도 네 생활 가운데 봐. 네가 답답하고 한다면 네가 나에게 구하고, 물론 나에게 완다고 딱 뚫리는 건 아니지만 네 자세와 마음이 거기에서 네 생활 가운데서 있어야 되는데 이방신과 잡신과 구슬하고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이 있어서 보게 되는 것. 내가 그러니 네가 결이 맞지 않고 그 선이 맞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너에게 뭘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니? 이런 말씀이야. 그러면서 주님이 사 절에 말합니다. 네가 알다시피 하나님, 나는 경건하고 정의롭게 살려고 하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나 내 스스로를 위해서 그들을 다 분리해놨어. 분리해놨다. 내가 그들을 복을 주려고 다 미리 다 준비해놨어. 그 말이야. 사 절이, 삼 절이. 그래서 주님이 내가 그들한테는 특별한 은혜가 있는데 내게 부르짖으면 난 그들에게 응답해. 그 말이야. 삼 절에 봐요. 여호와께서 경건한 사람들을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너희는 알아야 한다. 내, 네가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나는 그렇게 경건하고 바르게 살려고 하는 자들을 분리해 놨고 그들이 나에게 요청하면 나는 그의 기도를 들어. 말씀하신단 말이야. 생활 가운데 나를 찾는 자, 내가 그의 기도를 듣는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부질없는 것을 버리면, 버리려고 하면 네가 두 가지를 해야 돼. 첫째, 사 절. 네가 분노하지 말고 화내지 마라. 내가 그렇게 응답하지 않는다고 해서. 대신 네가 그런다고 죄 지으면 안 돼. 하루 화를 내더라도 네가 그 선을 넘으면 안 돼. 죄 짓는 것까지 가면 안 돼. 네가 침대에 누워서 네 마음을 잘 살펴봐. 첫 번째는 내가 내 마음을 살피는 거야. 내 마음을. 내가 오늘 부질없는 삶을 살았는가? 아니면 본질적인 삶을 살았는가? 네 마음을 잘 살펴봐. 하나님의 말씀에 생각하라 이 말이야. 무조건 믿으라는 게 아니고 기도해라는 게 아니라 생각해봐. 생각. 난 너에게 머리를 줬고 이성을 줬어. 그러니까 그 머리로 생각해보라고.
나는 왜 하나님이 내게 도와주시는 거나 모든 것이 잘 안 되는 걸까? 생각해봐라 그 말이야. 리서치 해봐라 네 마음을. 잠잠한 가운데 네가 너의 마음을 잘 생각해봐. 리서치해봐. 그러면서 뒤에 나오잖아. 셀라. 맞습니다. 셀라. 이게 노래거든. 시편 노래거든. 두 번째는 네가 부질없는 것을 버리려고 하면, 두 번째는 뭐냐면 네가 나의 의로운 희생 제물을 드려라. 그게 뭐냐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네가 네가 나에게 예배를 했기 때문에 나를 알잖아. 근데 나에게서 진심으로 희생 제물을 네가 나에게 드려봐라. 네가 시간을 빼고 나의 내가 요구하고 원하는 삶을 조각을 내서 내게 와서 내게 희생 제물, 오늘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린다든지 네 마음을 드려라. 네가 마음을 드려라. 그게 진심으로. 그러면서 나온 말이, 말은 말이 뭐냐면 네가 너의 진심을 나에게 바쳐라 이거야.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에 물론 설교자도 중요합니다만은 우리의 자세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한치의 시간도 헛된 것으로 빠지지 않으려면 네가 나에게 온전하게 진심으로 나에게 이 예배에 드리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감사할 때도 하나님께 준비해서 하나님, 한 해 동안 함께해 주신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많은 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내 진심에 어린 물질을 바라시는 겁니다. 주님 정말 감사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힘들어서 자기의 목숨을 끊고 자기의 삶에서 우울해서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데 그래도 길을 찾게 해주시고 나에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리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올려라 이 말이야. 네가 부질없게 살지 않으려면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네 마음을 잘 살피고 내게 향하는 마음이 진심으로 예배해봐라 이 말. 진심으로. 그러면 내가 어떤 너에게 축복을 주는지 아니?
내가 그렇게 한번 해봐. 주님이 여기서 내가 어떤 <clears throat> 것을 들으신 게 아니야. 내 마음의 자세야. 내 마음의 신앙의 모습이야. 내 마음을 생각해봐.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진짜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야. 진심으로. 작은 기도를 드리는 거야. 제가 <clears throat> 물론 어, 이 교회 간판이 이렇게 오는데 불이 꺼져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 예전부터 느꼈는데, 그래서 하나님, 제가 돈 벌어서 저 불 켜겠습니다. 그 마음에서 다행히 하나님 내 진심을 받아주셨어. 그래서 <clears throat> 생각보다 주님이 확장적으로 도와주셨단 말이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세팅을 다 할 수 있게끔 은혜를 주셨단 말이야. 그게 최근의 감사 중에 가장 큰 감사란 말이야. 진심이야, 진심. 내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향하는 그 진심의 마음을 주님이 원하신단 말이야. 그러면 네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네 삶 속에서 이제야말로 진짜 선을 위해서 추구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야. 할렐루야. 착하게 살려고 하고 의롭게 살려도 안 되는데 어떡해. 근데 그 힘을 내 하나님과 나의 진심이 통했을 때 하나님이 여기에 추진력을 주시는 거야. 추진력을 주는 거야. 아무리 윤리적으로 말해도 그건 내 것이 아니야. 그냥 돌아다니는 소리일 뿐이야. 내게 힘이 없어. 선을 추구할 능력이 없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육 절에 많은 사람들이 누가 우리에게 선한 것을 보여주겠는가? 누가 우리에게 선한 것을 보여주겠는가? 물으니 여호와께서 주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소서. 주님의 얼굴을 비추는 자에게 선을 추구할 수 있단 말이야. 내 힘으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주님의 얼굴을 너에게 비출 때에 내가 선을 추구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내 삶 가운데 정의롭게 살는 그 판단력과 의식이 생긴다 이 말이야. 생겨. 네가 부질없는 짓을 하지 않으려면 네가 생각하고 나에게 진심으로 예배하면 이런 네가 선을 추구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칠 절에 말합니다. 칠 절은 참 감동적인 말씀인데요. 네가 네 마음이 가득 찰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힘든 이유가 뭡니까? 마음이 공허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어디를 돌아도 내 마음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우리 어제 아내와 산책을 했습니다. 가을빛에 단풍이 다 내려지는데 우리 코코와 함께 걷는데 마음이 가득 찬 느낌을 받았어. 야, 하나님께서 이런 가을의 단풍과 바람과 또 차와 하나하나 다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합니다. 가슴이 다 차올라. 가을은 쓸쓸함이잖아요. 우리에겐 반대였어. 채움이었어. 할렐루야. 가을은 공허함이 아니라 그거는 추수할 축복이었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풍성한 곡식보다 넉넉한 와인보다 내가 더 기쁨으로 내 마음이 채워집니다. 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물질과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것을 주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됐습니다. 어떻게 풍성한 물질, 우리말로 하면 돈이죠. 돈이 많아야 사람이 든든하잖아요. 누구한테도 밥을 살 때도 있고 다 한데 그것보다도 기쁨으로 내 마음이 채워지는 것이 그것보다 더 좋습니다. 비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 이 땅에서 꼭 누리셔야 할 줄 믿습니다. 야, 내가 서 돈이 좀 적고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야, 이렇게 내 마음이 채워지는구나. 풀, 풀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주님과의 진심의 기도와 그 관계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야, 은혜. 채워져, 채워져. 가슴이. 그러면서 팔 절에 내가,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특징인지 아세요? 잠을 평안히 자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사람이 잠을 자는 거. 평온하게 네가 잠을 잘 것이다. 평온하게. 잠이 꿀잠이야, 꿀잠. 잠을 못 자면 머리가 해독이 안 되고 삶이 다시금 리프레시가 안 되기 때문에 몸이 찌뿌둥하고 온 몸이 다 성가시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이 잠 속으로 영적으로 딱 들어가면 나 일어날 때 개운한 축복을 주시는 거야.
내가 누웠을 때 평화로이 잠을 잘 것이고, 그것이 오직 나만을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 나에게 이렇게 평안하게 계속 살게 해 주시옵소서. 말이야. 안전하게 돌봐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뿐이십니다. 아멘. 여호와께. 내가 이렇게 잠을 자고 내 인생의 삶을 안전하게 돌봐주실 분은 오직 여호와십니다. 그런 말이에요. 오직 여호와십니다. 여러분, 저도 이번 계기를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좋아하게 됐는데, 야, 이 표현이 참 더할 말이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의 보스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야, 역대 대통령에서 그렇게 대놓고 고백한 사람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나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나의 보스는 예수십니다. 나를 안식으로 인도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생활을 보면 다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고백한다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의 삶이 부질없는 것이 버려지고 본질적이고 실질적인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멋있는 사람이냐? 이 말씀을 듣고 쓸데없는 걸 다 버리고 본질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서 여러분의 삶이 이 다윗의 고백처럼, 주여, 제가 참 쓸데없는 인간이었는데 이 말씀으로 인해서 제가 참 쓸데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저도 참 부질없는 시간과 부질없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헛된 것을 언제까지 사랑하겠냐 하는 주님의 외침에 우리가 그것을 순종해서 본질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씀 가감없이 그대로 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찬송하겠습니다.